수투책 처음부터 진행한대. 극한의 정의를 언급했다. 뭐다? 어떤 수에 가까이 갈 때를 우리가 수렴한다고, 맞지? 가까이 간다는 x가 a가 아니면서 가까이 갈 때, 맞지? 그때를 수렴한다고. 수렴하지 않을 때는 발산. 오케이? 극한값이 존재성에 대해 얘기했고. 그래서 여기서 몇 개를 다녔냐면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함수값이 어떻게 수렴하느냐 아니면 뭐 한다고? 발산하는 경우를 다뤘고, 맞지? 그 다음에 플러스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이 에프엑스가 수렴하는 경우와 그 다음 뭐 한다고? 발산하는 경우, 이 네 가지를 다뤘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뭐다? 그래프 그린 연습, 분수함수라든지 무리함수라든지 이거 못 그리면 안 된다. 수원에서 또 삼각함수 할 때 분수함수 그래프 그리고 이렇게 하는데 거기서 또 분수함수 다 까먹으면 그건 거기서 가져갈 수가 없다. 분수함수, 무리함수, 그 다음 뭐다? x제곱분의 일 이런 함수들, 그 다음에 삼 차 함수들 이런 거 그리는 연습을 앞에 좀 해주면 된다. 알겠지? 요게 앞에 내용이다. 그 다음에 뭐다? 요 내용이 끝나면 그 다음 여기 하나 빼먹는 게 뭐다? 상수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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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런 것들도 뭐다? 극한값을 갖는 거다. 알겠지? 그렇게 약속을 했다. 똑같은 값을 갖는 것도. 그 다음 여기에서는 우리가 이제 뭐다? 극한값의 존재성에 대해서 언급했다. 존재한다면 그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고, 오케이? 극한값이 존재한다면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고, 알겠니? 그러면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을 때는 뭐 있는지 아나? 왜 존재하지 않아? 이렇게 말하면 뭐라 대답할래? 왜 존재하지 않아? 이러면 뭐라 대답할래?
그 함수값이 같지. 그러니까 우극한, 좌극한.
그렇지. 우극한, 좌극한의 일치성에 대해서 보이는 거지. 극한값이 존재한다면 A를 기준으로 좀 작거나 좀 뭐다? 크거나 했을 때 무조건 하나의 값을 가져야 되겠지. 맞지? 그래서 좌극한, 우극한을 하는 이유는 극한값이 뭐다? 존재하지 않음을 밝힐 때 좌극한, 우극한을 한다 이 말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나?
누누이 말한다. 수원과 공부 방식이 다르다. 개념적인 사고가 들어간다. 이렇게 사고가 돼야 된다. 그래프를 볼 줄 알아야 되겠고. 그래서 앞에서부터 계속 누적이다. 앞에서부터 계속 누적이다. 함수의 극한에서 연속에서 연속에서 미분까지 계속 이 극한의 개념이 그대로 다 들어간다. 알겠니? 좌극한, 우극한, 좌극한, 우극한. 그래서 그냥 하나의 예를 들면 얘는 삼의 극한값을 구하라 했다. 있나 없나? 없다. 왜 없는지 아나? 설명할 수 있나? 설명할 수 있나? 설명할 수 있나? 이거 이거 다시 좀 바꿔래. 수정해래. 어. 양은 적다. 근데 기말이 문제돼. 어. 기말이 이제 끝까지 돼. 어. 강동고도 살짝 들어가, 살짝 빠지고 다 들어간대. 끝까지.
어, 그래서
극한값이 존재한다면, 오케이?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야 된다. 좌극한을 생각해볼까? 좌극한은 삼에 마이너스를 해준다. 삼보다 조금 작다. 그런 x에 대해서 생각한다. 삼은 아니면서 삼보다 작은 x에 생각한다. 그럼 야가 양수가 음수가? 삼보다 작으니까 항상 음수가 된다. 다시 삼보다 작은 어? 수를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여기는 음수가 된다. 알겠니? 이해되나? 알겠지? 삼보다 작은 x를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는 항상 음수가 된다. 그러니까 여기가 뭘로 나와야 되겠노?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그럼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면 뭐가 되겠노? 마이너스 있고 x 더하기 삼이 있다. 그 다음에 여기 limit x가 얼마? 삼으로 간다. 그래서 얘는 극한값이 얼마고? 마이너스 육이 된다. 됐나? 삼의 우극한이란 말은 삼보다 좀 큰 x들을 생각하겠다 이 말이다. 예를 들면 삼 점 영일, 삼 점 일. 우리가 생각하는 우극한은 삼보다 좀 큰 값들이다. 그런 게 지금 나오면 여기는 항상 양수가 된다. 항상 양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는 x 빼기 삼만 나온다. 그럼 이렇게 되니까 얼마? x 더하기 삼이 생긴다. limit x가 어디로 간다? 삼으로 간다. 그래서 얘는 얼마? 육.
얘가 삼보다 작을 때와 삼보다 클 때가 있기 때문에 얘가 항상 절대값이 양수로 나오거나 음수로 나오지가 않는다. 삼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 삼보다 크다 할 때는 그대로 벗겨진다. 그래서 이 절대값이 있을 때는 극한값이 항상 존재하지가 않게 된다. 여기는 뭐만 생각하라고? 좌극한만 생각하라 이 말이다. 여기는 뭐만 생각하라고? 오른쪽만 생각하라 이 말이다. 그게 극한값의 존재성이다. 그 다음 지난 시간에 이걸 이어서 뭐 했냐면 극한값 계산했다. 한 칠 분 가면 다시 시간 줄 테니까 앞에 거 내용 정리해라. 극한값 계산했다. 뭐 뭐냐면 무한대 분의 무한대, 무한대 빼기 무한대, 그 다음 무한대 곱하기 영, 이런 것들을 생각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하게 봤던 영분의 영꼴을 했다. 무슨 말이냐면 극한값이 존재한다 이거다. 그럼 그 값을 구하라 이 말이다. 극한값이라는 게 뭐고, x가 a로 가까이 갈 때, x가 무한대로 커질 때 함수값이 어디로 가까이 가느냐, 함수값이 뭐라고 말할 수 있냐 이 말이다. 맨날 너 계속 쉬운 예가 이런 거잖아. 이렇게 되는 거잖아. X가 무한대로 가면 이 함수값이 어디로 가까이 간다고? 영은 아니지만 영이라고 볼 수 있다 이거잖아. 그게 극한값이잖아. 그게 극한값이야. 그런데 말이다. 무한대로 무한대로 나누면 도대체 뭐냐 이 말이다. 무한대에서 무한대를 뺄 수가 있나? 무한대에 무한대를 나눌 수가 있나? 영으로 가까이 가는데 영으로 가까이 가는 것을 나눌 수가 있나? 무한대 가는데 영이 곱해진다. 이런 것을 뭐라고 얘기할 수 있나 이 말이다. 거기에 착안이 돼서 이런 것들을 다 계산했다 이 말이다. 최고차항 계수비, 분모 분자가 같을 때, 차수가 같을 때, 분모의 차수가 더 클 때는 영, 분자의 차수가 더 클 때는 무한대나 마이너스 무한대. 얘는 무한대나 마이너스 무한대. 얘는 어, 극한값이 계산됐고, 영분의 영꼴 같은 경우는 분모가 영이 되는 요소를 가지고 있으면, 정확히 말하면 분자가 영이 되거나, 오케이? 영이 되거나 영이 되는 요소를 가지고 있거나, 맞지? 아예 영이거나 아니면 극한값이 없다가 되는 거다. 극한값이 없게 된다. 우리가 주로 이거는 뭐다? 분모가 영 되면 분자도 뭐가 된다? 영이 되는 요소를 가지고 있게 된다 이 말이다. 오케이? 그렇게 해서 이까지 계산했는 게 지난 시간 과정이다. 요래 총 세 타임 분량 정도 됐다. 요게. 요거에 대해서 책을 넘기면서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하고 문제를 풀어야 돼요. 자, 문제 이거 거의 풀어놓. 이 기본 문제 연습 문제 제하고 풀어왔나?
연습.
어? 음.
그 어제 그렇게 했으면 연습 문제 말고는 좀 세워서 문제를 풀어라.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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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럴 좀 안다. 알겠지? 수투 프린트물. 어. 시간이 어디까지 했노? 뭐가 안 되노? 위에 필수지 팔 번 보자. 위에 필수지 팔 번 보자. 바로 직관적으로 풀어보자. 앞에 조건이 x가 일로 가지? 맞지? 그럼 f, x 안의 값은 어디로 가노? 예리마 영으로 가지? 맞지? x가 일로 가까이 가면 에프엑스는 어디로 가노? 에프 영으로 가잖아. 맞지? 한결에 에프 영이 얼만데? 이잖아. 되겠나? x가 일로 가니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은 어디로 가냐 이 말이다. 얘는 어디로 가노? 에프 영으로 간다는 거 아이가? 맞지? x가 일로 가잖아. 일로 간다는 말은 거의 일이랑 같잖아. 그럼 얘는 그 안에 거의 다 뭐가 되노? 영보다 좀 작을 수도 있고 영보다 클 수도 있고. 이해되나? 영보다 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고. x가 일로 가니까 여기 일 집어넣으면 생각하는 숫자는 뭐고? 일 점 일이랑 아니면 영 점 구 생각하는 거 아이가? 일에 가까운 두 수. 집어넣으면 여기가 얼마고? 마이너스 영 점 일일 수도 있고 얼마고? 영 점 일일 수도 있다 아이가? 맞지? 이 안에가 어디로 가노? 영으로 가잖아. 맞지? 그래서 뭐란 말이고? 에프 영의 극한값이 얼마란 말이고? 이라 이만 아이가? 맞나 아이가? 맞지? 그럼 문제 봐라. limit x가 영으로 가니까 위에 문제 필수지 팔 번 에프 영으로 가는 거 아이가? 맞지? 이래 맞나? 영으로 가는 거 맞지? 그럼 이 곱하기 영으로 갈 때 함수값이 얼마고? 이잖아. 맞지? 그래서 이 곱하기 얼마? 이. 영으로 가니까 이잖아. 그 다음 뒤에 얼마? 더하기 일. 이, 삼 곱하기 얼마? 이 빼기 일. 이렇게 진행. 밑에 확인 체크 가자. 필수 확인 체크 십사 번. 분모가 어디로 가노? 영으로 가네. 맞지? 분자도 어디로 가노? 영으로 가지. 그래 뭐다? 영으로 가는 것뿐에 에프 영이지. 맞지? 다시 말할게. 영으로 가는 것뿐에 에프 영이지. 그게 얼마란 말이고? 일이지. 영으로 가는 것뿐에 에프 영이 일이네.
이래 좀 적을게. 맞지? 그럼 간대. 모양을 봐봐라. x 빼기 a 돼 있고 x, x 빼기 a 돼 있잖아. 맞지? 맞지? 근데 야가 영으로 가고 야도 영으로 가지. 각 항이 뭘로 나눈다? 잠깐 기다릴게. 왜 그런지 아나? 여기 문제가 limit x가 어디로 가노? 여기서 x가 어디로 가노? 영으로 가니까. 여기 문제에서 x가 영으로 가니까. 영으로 가는 게 있고 에프 영이 일이잖아. 영으로 가고 에프 영으로 가는 것이 일이잖아. 그래서 영으로 가는 게 있어야 될까, 이거 분모에. 그래서 x를 나눠주겠지. 선생님 이런 걸 어떻게 생각해요? 위에 문제를 봐라. 필수예제 칠 번 문제를. x 에프엑스가 이다. x 에프엑스가 이니까 이런 문제를 토대로 무조건 뭐다? 이 모양을 만들어주라 이 말이지. 뒤에 거를. 알겠지? 그러니까 이 앞에서 x제곱이 되어 있으면 뒤에도 각 항을 x제곱으로 나눠줘야 돼. 이해되겠나? 천천히 생각하면서 가자. 이렇게 너가 풀어와서 질문을 해줘야지 다시 복습도 되고 이게 그게 되는 거다. 내가 모르면 다른 애들도 모르거든. 예림아 진짜 이해되겠나? 아니면 다시 다시 켜라. 어? 어. 지금 필수예제 칠 번이 뭐냐면 급여가 이래 돼 있다. 이가 돼 있다. 이 모양을 써야 된다. 이게 이게 이니까. 영으로 가면서 이게 이니까. 그래 이거의 극한값을 알고 있으니까 뒤에식 필수예제 칠 번이 돼. 알고 있는 게 limit 돼서 이게 이잖아. 맞지? 무조건 이 모양을 만들어야 된다 이 말이다. 이 모양을 만들 수 안 있겠나? 어떻게 해주면? 여기 에프엑스 있으니까 뭐만 나눠주면? x만 나눠주면 이 모양 만들어진다 이 말이다. 모든 항이.
그래서 limit x가 영으로 가면 x가 우리가 영으로 나누면 안 되잖아, 맞지? 그래서 극한의 정의에서 x는 영이 아니라는 게 있는 거다. 극한의 정의에서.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주노? limit를 뭐 한다고? 다 이렇게 분리시킨다 이 말 아닌가. limit는 그냥 다 뗐다 붙였다 마음대로 해도 된다. Limit. 그러니까 야가 요 표현대로 하면 영으로 가는 것뿐에 에프 영이잖아, 맞지? 영으로 가는 것뿐에 에프 영이 얼마고? 이잖아. 그래 되는 거지. 이것도 말해. 문제에서 x 빼기 a, x 빼기 a가 있잖아, 맞지? 그럼 내가 요렇게 해볼까? 요런 거 어때? 설명 이렇게 하면 이러잖아. 안 나가야 된대. 진짜 진도는 크게 안 나가야 된다. 안 돌아가야 된다. 진도는 크게 안 나가야 되는데 안 돌아가야 된다, 너네들. 그래서 정말 명심해라. 지금 캐봐야 중간고사 캐봐야 있잖아요. 육십칠 쪽 뭐 이 정도까지밖에 안 된다. 이거는 이 세 개 학교가 다 공통이라 보면 된다. 아, 정동은 좀 많이 나간다. 어, 계속 상기시켜. 지금 벌써 있잖아. 한 삼십 페이지까지 나왔거든. 안 돌아가도 된다. 아직 일월도 남았고 이월도 남았고 삼월도 남았다. 보통 삼월 달에 삼월 모의고사 대비하거든. 삼월 초에. 근데 이 학년들은 모의고사 준비할 필요가 없다. 우리가 최상위권이 아니기 때문에. 알겠지? 모의고사 같은 건 준비할 필요가 없다. 무조건 내신으로 가면 된다. 근데 그 모의고사가 삼월 이십팔 일 정도에 친다. 그럼 삼월 달에도 우리가 계속 진도 나가면 된다. 그 모의고사 끝나면 우리 내신 대비 들어가야 된다. 삼월 이십팔 일날 모의고사 치면 사월 삼십일이 중간고사 치거든. 보통. 알겠나? 안 돌아가면 된다. 그래서 필요한 건 잘 적어놓고 너네들 다 까먹으니까 그거 자꾸 적어놓으라 이 말이야. 어. 그 개념적으로 이해하고. 감각은 좋아. 감각은 괜찮은데 내용을 잊어버린다 이 말이야. 다 문제들하고. 자, t로 치환해볼게. 그럼 x가 어디로 가노? a로 가니까 t는 어디로 가노? 영으로 가지. 맞지? x가 a로 가잖아. 맞지? t는 어디로 가노? 영으로 가지. 치환했지? 치환하면 뭐 되노? 됐나? 됐나? 그리고 위에 필수예제 문제랑 똑같지? 맞지? 그런데 말이다. 세 번 말해볼게. 이 t, 특정한 t가 아니기 때문에, 특정한 t가 아니기 때문에, 특정한 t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 있잖아요. 다시 x를 바꿔줘도 상관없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뭐가 영으로 가고, 뭐가 영으로 가고, 에프 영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된다. 문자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런 모양을 만들어주면 여기다 뭘로 나눠줘야 된다? x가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이다.
근데 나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래 하지 말고 한결아, 이래 봐봐라. 야가 영으로 가고 에프 영으로 가면 일이다 이 말이다. 바로. 그럼 분모 영으로 가는 게 있어야 될까 아이가? x가 영으로 가니까 맞지? 영으로 가는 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x로 각각만 나눠주는 기다. x로 가는 게. 그럼 여기는 일 되고 얘가 얼마고 일이니까 여기가 이가 되고 얘는 얼마고 이 엑스가 되겠지. 그럼 얘는 얼마고 삼이 되겠지. 얘가 일이니까. 오케이? 음. 키트를 많이 틀면 너가 잠이 오네. 잠이 좀 졸네.
선생님,
됐네. 니 시험 때는 진짜 휴대폰 모른다 너.
선생님, 그 답이 이상한 거.
그 중삼 자료실 올려져 있다.
아, 이거 찾아서 지금 매기고 있는데 똑같은 게 두 개 있어가지고 밀려가지고 답이 한 개 없어졌어요.
어. 그 문제 빼뿌라 그러면. 빼고 한번 매기자, 매겨봐라. 되나? 형 되겠나? 무슨 말인지. 잠깐 생각 기다려줄게.
일주일.
영으로 가고 있다. 영이 아니고 상태다. 맞지? 영으로 가고 있고 영으로 가는 정의역을 집어넣으면 어? 함수값 영으로 가고 있고 영으로 가는 x를 집어넣고 함수를 취하면 그 결과가 얼마란 말이고 일이라는 거다. 무슨 말인지 알겠나? x 여기다 얘가 영으로 가고 있고 f를 취하고 분모가 영으로 가고 있으면 그게 무조건 값이 일이라 이 말이다. 그게 무슨 값이고 극한값이다. 극한값은 아까 여기도 적었잖아. limit x가 영으로 간다. 영은 아니잖아. 이 그래프 이래 되면 맞지? x가 무한대로 가면 영은 아니지만 영에 가까이 간다는 거잖아. 지금도 분모가 영으로 가고 있고 여기가 영으로 가는 f를 취했는 그 값이 일이라 이 말이다. 그럼 이 문제 값을 구하라 했다. 그럼 x가 영 집어넣으면 영 되겠고 맞지? x가 영 집으면 영이 되는데 여기다 이의 f에 영으로 가고 있잖아. f에 영으로 가고 있는 건 알 수가 없다 이 말이다. f에 영으로 가고 있는 거는 알 수가 없다 이 말이다.
야가 영으로 가고 있는 거는 알 수가 없다 이 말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뭘 알고 있노? 분모가 뭐로 갈 때? 영으로 가고 있을 때 얘가 영으로 갈 때 F로 치는 게 그 값이 얼마란 말이고 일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이 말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뭐다? 영으로 가고 있는 x로 나눠준다 이런 말이다. x로. 자, 한번 천천히 생각해봐라. 그래가 안 되는 것들은 조금 잡아봐라. 그리고 또 다른 설명 방법으로 이렇게 도입했다. 선생님이. 뭐랬노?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a. 이 안에가 복잡하면 우리가 주로 취하는 방법이 치환이다. 알겠나? 근데 이 방법은 미적에서 굉장히 많이 언급이 될 기다. 지금도 근데 언급이 되지 크게 않지만 x가 a로 가까이 가고 있지, 맞지? 그럼 x 빼기 a를 t로 치환했잖아. 뭐든지 t로 치환하면 범위가 재구성된다 그랬잖아, 맞지? x가 a로 가면 t는 어디로 가노? 영으로 가지. 영으로 가지. 이게 영으로 가지잖아, 맞지? 영으로 가지. 그래서 x가 a로 가까이 t는 영. 그래서 t는 영. 이게 뭐로 잡히지니? x 빼기 a가 t, ft. 맞지? 근데 t나 x는 뭐 x가 뭐 특정한 x가 아니잖아. 그래서 그냥 뭘로 바꿔준다고? 일. 이렇게 나오는 거지. 자, 일어서자, 일어서자. 어, 일어서자. 빨리 왔네. 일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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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면 된다. 아, 일어서라. 좀 일어서라. 그래. 미안해. 잠이 오는 건 어쩔 수가 없다. 어, 그, 요 구석에 일어서면 된다. 어, 저 괜찮아, 괜찮나? 어, 어, 그래, 괜찮나? 어. 근데 이해되나? 진짜로? 형 아직 니까 안 잡혔지? 아직 안 잡혔지?
네.
어. 언니, 니는 아직 안 잡힌 표정인데? 어. 형은 잡혔고. 형도 아직 안 잡혔나? 됐나? 어. 형이 두 문제. 어. 한 삼, 사 분만 더 기다릴게. 요거 조금 잡고 갈게. 알았지? 어. 그 다음, 그래가 질문해봐라. X가 A로 가까이 간다. 그러면 X 빼기 A를 뭘로 한다? T로 치환한다. 그 다음. 니가 궁금한 거? 이게 그냥 편하게 얘기해봐라, 진짜. 다들 다 모르니까.
그러니까 저게 A에 가까워지는 거잖아요.
어, X가 A 가까워지는 거지. 거의 A가 같은 거지.
네, 그래서 그게 저 A가 그 문제를 풀 때 그 A를 X라고 생각해요.
어. 하면 안 되지. 그게 정의였으니까, 맞지? 정의가 뭐고, X는 A가 아니면서 A에 거의 같은 거라 생각하는 거지. 거의 같다면 X는 A를 절대 되면 안 되지.
그게 정의였으니까. 극한의 약속이었으니까. X가 A 되는 경우는 뭐가 문제가 되냐면 분모가 영 되는 경우가 발생되니까 안 되는 거지. X가 A랑 같아버리고. 질문.
정의된 정의된 함수가 정의된 함수가 x 분의 f x a라서 저거 그냥 fx a만 있으면 그거 모르니까 그거는 어 극한을
어? 어. 어. 어, 그, 어, 몰라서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지.
몰라서 안 쓰는 거죠.
모양을, 이 모양을 사용할 수 있게끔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지. 모양을. 어, 또 얘기해봐라. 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t로 치환하면 x가 거의 a랑 같기 때문에 t는 영. t는 영으로 가까이 가겠지. 오케이? 오케이? 영으로 가까이 가겠지. 우리 그냥 이렇게 수로 한번 적어볼까? 너희가 궁금하니까. 이거 이렇게 적어볼까? limit x가 삼으로 가까이 간다고. 그럼 얼마? x 빼기 삼분의 f의 삼을 생각해보자. 그럼 삼으로 가까이 가는 경우는 두 개 있으니까 이게 너희가 처음에 극복해야 될 문제가 이 추상이 들어오는 거야. 추상적 개념이 들어오는 거야. 수학은, 기존의 수학은 확실시 됐잖아. 맞지? 삼, 오 이렇게 됐잖아. 근데 가까이 간다는 추상적 개념이 들어와서 너가 좀 힘들었어. 그 그거를 첫 타임에서 너가 완전 완벽히 자기 걸로 만들었어야 됐었어. 그래서 선생님 구체적인 예는 거는 삼으로 가까이 가는 거 얼마? 삼 점 영영일과 맞지? 이 점 구구팔 이 두 가지 경우가 있어. 그럼 이 경우는 분모가 뭐가 되는 거니? 영 점 영영일이 되는 거고, 이 경우는 얼마? 마이너스 영 점 영영이가 되는 거지. 맞지? 그럼 이 경우는 f가 얼마? 영, 삼 빼주니까 영, 영, 일이 되는 거고, 맞지? 얘는 f의 얼마? 마이너스 영 점 영영이가 되는 거지. 맞니? 그래서 이런 표현을 했는 거지. 얘가 마이너스 영 점 영영이는 거의 영에 가깝잖아. 맞지? 영보단 작잖아. 작으면서 영에 아주 가깝고, 이 안에가 영보단 작지만 영에 가까운 수지. 여기도 양수면서 영보다 크면서 영에 가깝고, 얘도 영보다 크면서 이 안에가 영에 가깝지. 그래서 약속이 되어버린 거야. 야야, 야가 영보다 크든 작든 영으로 가까이 가고 있고, 요 안에가 영으로 가까이 가고 있으면 그거의 값은 얼마라고? 일이라 해라. 이래 되는 거지. 해라 이래 되는 거지. 그 문제가 영으로 가잖아. 근데 일단 내가 이 극한의 성질에 의해서 극한을 다 떼줄 수 있다 안 하더라. 예를 들면 이 극한을 다 떼줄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어차피 진행하고 있는 상태니까. 그런 수로 생각하는 거야. 야는 영으로 가잖아. 야는 고민할 필요가 없어서 그냥 영이야. 영으로 가니까. 야도 영이야. 이엑스 세제곱이잖아. 이엑스 세제곱이잖아. 뭐 엑스 세제곱이니까 이래 되겠지. 이래 되는 거야. 영으로 가까이 가면 어디니? 영이잖아. 영으로 가까이 도 영이잖아. 이러면 영 집어넣어주면 돼. 근데 그래 하려니까 야가 안 되는 게라, 야가. 안에만 영으로 가까이 가잖아. 안에만 영으로 가까이 가는 거는 값이 뭔지 알 수가 없잖아. 안에만 영으로 가는 거는 그 값을 알 수가 없다는 거지. 문제에서.